일단 금전적인 변화가 크게 생기네요. 전환점이 돈이네요. 한 방에 돈이 풀리시는 분들입니다. 큰 돈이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만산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은 내 인생의 전환점은 좀 언제쯤 찾아올고 또 어떤 좀 변화가 찾아올 수 있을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볼 텐데요.
그쵸. <gasps>
오늘도 우리 시청자분들이 직접 선택할 수 있는 타로 시간입니다.
그쵸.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기준으로 이제 초록색 거북이가 1번, 그리고 검은색 거북이가 2번이고요.
네. 잘합니다.
자라, 검은색 자라가 2번.
네, 잘합니다. 네.
그래서 좀 끌리는 거북이 자라를 한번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골라보세요. 자, 거북이 고르신 분들. 자, 어떤 인생의 변화점이 생길까요? 봐드릴게요. <gasps> 야, 이분들은 일단 금전적인 변화가 크게 생기네요. 전환점이 돈이네요. 그러니까 그동안에 관재수도 있고 구설수도 많고, 그리고 이제 조상덕이 있다고는 하지만 어디 가서 점을 보면은 조상덕이 있다, 말년에 잘 산다 이런 얘기 듣지만 항상 뭐가 이루어지지 않고, 그죠?
네. 음.
인기는 많은데 돈이 없죠. 모이는 돈이 없던 사람들인데 한 방에 돈이 풀리시는 분들입니다. 이런 분들이.
음.
그래서 45세 이후에 발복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분들이 과거에 약간 흑역사가 많으신 분들이 많을 건데 이분들이 만 45세 이후에 큰 돈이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네.
큰 돈이라고 하면 정말 인생을 바꿀 만한.
그러니까 조상이 주는 돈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꿈에서 로또 번호를 가르쳐주기도 하고요.
네.
어떤 분들은 보험금을 따기도 하고요.
음. 네.
누가 돌아가셔서 보험금을 탄다든가, 아니면은 유산상속을 받는다든가, 아니면은 나도 모르게 땅이 개발이 돼서 땅으로 이렇게 보상을 받는다든가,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겠네요.
음. 네. 음. 음. 음.
이게 내년에도 있고요. 올해 음력 10월이니까 다다음 달, 12월 달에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네요.
좀 큰 돈을 좀 벌 수 있는.
그쵸. 갑자기 돈이 생기시는 거죠. 그래서 부동산으로 만약에 보상을 받는다든가, 아니면은 부모님이 갑자기 돌아가셔서 재산 상속을 받는다든가, 아니면은 먼 친척이 갑자기 돌아가셨는데 순서가 없어가지고 내가 받게 된다든가, 이럴 수 있겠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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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런 게 정말 실제로도 많이 있나요?
네, 그런 일이 있어요, 정말로. 그래서 남편이 굉장히 가난하고 인생에 도움이 안 됐었는데, 그 남편의 연락 안 하던 시댁에 시아버지나 시어머니가 갑자기 돌아가셔가지고 또 교통사고로 돌아가셔서 10억 보상을 받게 돼서 이렇게 돈을 타셨던 분들도 계셨습니다.
네. 네. 와.
그래서 갑자기 떼부자가 되셨던 분들도 계셨어요.
네. 정말 생각지도 못한 그런 돈이네요.
그쵸. 남편하고 사내 안 사내 그러셨거든요. 근데 제가 그냥 잘 그냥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 했었는데 정말로 그렇게 받으셔가지고 집도 사시고 차도 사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네. 네. 아, 정말 대박인 것 같습니다.
네.
근데 그만큼 어떤 뜻밖의 돈이 들어올 운들이 있는 거니까.
그쵸. 네, 살면서 그래서 꼭 이렇게 부부 사이에 돈이 다 전부는 아닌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두 분이 의리가 있으시고 그래도 그 서로 간에 그 믿음이 있으시다면 그냥 좀 기다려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좀 지금 현재 상황이 힘든 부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이분들은 좀 어떤 게 가장 큰 고민일까요?
네. 그러니까 서로 로또라고 할 수 있잖아요. 서로 안 맞는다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렇지만 <laughs> 우린 로또야. 절대 안 맞는다고 할 수 있지만 삶이 끝난 것도 아니고 아직은 살아볼 만하다는 거죠.
음. 음.
그래서 너무 인생을 짧게 생각하지 마시고 인생이 길거든요.
음. 음.
그래서 명이 기니까 아직 반도 못 사는 인생을 너무 이렇게 섣불리게 판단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음. 음. 근데 요즘에 사실 또 이게 마음이 좀 급하다 보면 이게 또 불안해지고 초조해지고.
그쵸. 그러니까 기다리지 못하면 하늘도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하잖아요.
음.
그래서 기다린 자에게 복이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1번 분들이 좀 가장 가져야 할 마인드셋, 멘탈 어떤 게 있을까요?
약간의 여유와 기다릴 줄 아는 지혜, 그리고 중년 이후에 발복한다는 거를 아셔야 되는데 중년이 40대나 30대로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음. 음.
그건 옛날에 그 환갑을 지낼 때의 시기입니다.
음.
지금은 칠순도 안 지내요. 그죠?
음.
팔순잔치 할 판이죠. 그래서 중년이 45세 이후이거든요. 그래서 중년을 45세 이후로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음. 좋습니다. 우리 1번 분들 중년에 어떻게 보면 인생을 바꿀 만한 기회가 오는 거니까
네. 그쵸. 바꿀 만한 기회가 오니까 좀 기다려보시면 좋겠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2번. 자, 예쁜 자라 뽑으신 분들 어떤 결과를 갖고 왔을까요?
네.
볼까요? 이분들은 인간관계에서 굉장히 복된 일이 많으시네요. 그래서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 어떤 인간관계를 갖다가 맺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바뀌시는 분들입니다.
음.
약간은 그 맹모삼천지교라고 어떤 곳에 이사를 가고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바뀌시는 분들이네요.
사람의 영향을 또 많이 받으신 분들이죠.
그쵸. 사람의 영향이 많이 받고 주변 환경이나 아니면은 물건, 아니면 인간관계, 그리고 주변 분위기를 많이 타시는 분들입니다.
음. 음. 그러면 우리 2번 분들은 사람이 또 좋은 사람이 들어올 수 있다는 거죠.
그쵸. 그리고 이제 만약에 선배라든가 아니면은 만약에 그 주변에서 인정을 많이 받는다든가 칭찬을 많이 받는다든가 아니면은 주변 사람이 좀 좋은 사람을 만나서 그 사람이 좋은 말을 많이 해준다든가 뭐 이런 일이 많다면은 이 사람 기운 자체가 상승하시는 분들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운이 풀린다고 볼 수 있죠.
음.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 많이 해드렸을 거야.
음.
그 비방법 중에서 뭐 이게 좀 잘 나가는 사람 명함을 갖고 다닌다든가 아니면은 잘 나가는 사람의 그 이름을 같이 이렇게 써놓는다든가 아니면 잘 나가는 사람의 그 이렇게 품었던 뭐 그런 물품 같은 거 이런 걸 갖고 있는다든가 아니면은 잘 되는 집 그 장사 잘 되는 집 그 물건 같은 거 훔쳐오잖아요.
네. 음. 음.
그 가위 같은 거 이런 거 갖고 계시면은 좀 운이 트이시는 분들입니다.
음.
오히려 그런 것들을 좀 활용해서 좋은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부잣집에 그 흙을 조금 퍼다가 집에다 놓으라고 했죠.
예, 맞아요. 네.
2번 고르신 분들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그게 잘 통하시는 분들인 거죠.
엄청 잘 먹히시는 분들이에요.
어.
기운 엄청 잘 타시는 분들이고요. 상가집 가시면 상가집 기운 다 타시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상가집 가실 때 꼭 팥하고 소금 꼭 지니고 가셔야 되고, 웬만하면은 그 상가집 그 기운 안 타시려면 대가를 치러야 되거든요.
아. 음.
그래서 그 상가집에 돈을 3배 정도 내시면 좋아요.
좀 많이 치르고.
돈으로 치르시는 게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우리 이번 분들은 좀 어떻게 보면은 좋은 사람, 그리고 또 나한테 해가 될 사람을 잘 구분해야 될 것 같은데, 그거 좀 팁이 있을까요?
그쵸. 잘 나가는 사람을 따라가면 좋죠.
음.
그러니까는 왜 투자할 때 보면은 부자 좋아하지 않아요? 다들 방송을 보면은 이건희나 이재용 씨 같이 재벌 좋아하듯이 항상 보면은 나보다 잘난 사람을 존경하면 좋죠.
네.
근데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겉멋든 사람을 좋아하면 좋지 않겠죠.
음. 음.
그러니까는 그 판단의 기준이 지식인이냐, 그죠? 아니면은 정말 겉만 멀쩡하고 허우대 멀쩡한 사람을 좋아하냐, 그 기준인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서 사람을 구분하는 거를 손자병법도 좋고요. 제가 볼 때 삼국지를 많이 읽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리고 저는 이제 그 필수 도서 중에서 유대인들이 읽는 그 책을 나는 그 필수 도서로 좀 읽혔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네요.
그 좀 많이 도움이 될까요?
네.
어.
아마 인간관계를 살아갈 때 그 노자의 명언도 그렇고요.
네. 네.
그런 부분, 그 명심보감을 저는 이렇게 필수 도서로 해서 좀 학생들이 좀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 좋습니다.
네.
끝으로 우리 이번 분들 위해서 화이팅 한번 해주시죠.
자, 삶을 살아갈 때, 사회생활을 할 때 돈보다 더 중요한 게 사람인 것 같아요.
음.
그 회사가 어려워서 그만두는 게 아니라 인간관계가 힘들어서 그만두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돈보다 더 중요한 게 인간관계인 것 같아요. 사회생활을 혼자는 못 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분들이 어떻게 보면 더 똑똑한 사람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은 더 발전 더 많이 할 수 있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관계 굉장히 중요하니까 어떻게 보면은 사람을 판단하는 기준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뭐 인생의 전환점이라는 게 사람마다 또 기준이 다르겠죠. 어떤 분들은 돈이 없는 분들은 돈만 생기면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는 분들도 계시겠고, 돈이 있는 상태에서는 사람이 가장 중요하겠죠.
음.
사람마다 인생 기준이 다르겠지만 지금 같은 사회에서 물질이 좀 풍요한 상태니까 사람이 가장 중요하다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같이 이제 정신적으로 약간 빈곤한 사회에서는 약간의 그 사건 사고가 많이 일어나잖아요. 그 정신적인 풍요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2번이 더 중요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음.
그래서 인간관계 그리고 아이들이 환경이 어떤 환경에 노출되냐에 따라서 앞으로의 미래가 밝냐 또 안 밝아지냐가 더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